자, 마비노기 모바일 반드시 해야 하는 물물교환에 대해 가르쳐 드릴게요. 우리가 물물교환을 안 하시는 분들 하는 이유가 뭐냐면, 계속 보면은 이상한 요리로 바꿔야 된다, 뭘 바꿔서 다시 또 바꿔야 된다, 이런 게 많거든요. 그런 거는 솔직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돈도 안 돼요. 근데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만 몇 개만 가르쳐 드릴게요. 야, 보시면 거래소에 보시면 제가 계속 팔아오고 있는 건데, 아직까지도 잘 팔리는 게 합금 강계, 그 다음에 가죽 시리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특수 강계, 요거 잘 팔리거든요. 요거를 자 보시면은 트레이시가 있어요. 트레이시. 자, 눌러서 자 상점 누르고 그 다음에 물물교환 누르시면 요렇게 있죠. 요거를 보면은 이게 지금 통나무로 하는 거예요. 통나무 금방 구하죠. 돈 안 들어요. 누르고 자 요렇게 해줍니다. 자, 누르고 이렇게 해줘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모아가지고 계속 가공을 돌리면 돼요. 가공 끝나면 팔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거예요. 합금강계. 자, 합금강계는 먼저 철개를 만든 다음에 자, 퍼거스의 대장간으로 가면 돼요.
잠시만요.
자, 퍼거스의 대장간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아까 가죽은 안 해도 돼요. 하기 싫어. 근데 이건 꼭 해야 돼. 왜냐면 가죽은 우리가 가공을 해서 팔잖아요. 근데 이 철개는 매일매일 갖다 파셨어요. 매일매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거저준 거예요. 거저준 거. 거저준 거. 자, 왜 이리 느리노? 왜 이리 느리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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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오죠? 자, 여기서 수리가 아니고 수리가 아니고 수리가 아니고 수리가 아니고 여기서 상점 보시면 물물교환.
맡겨만 주시고. 좋군.
자, 합금강계 나오죠. 합금강계. 합금강계. 요거 철로 구매합니다. 철로.
좋구만.
자, 거저 얻었어요. 거저 얻었어. 그 다음에 그리고 밑에, 아, 여기 안 보이네. 자, 요거 여기 눌러서 자, 구하는 방법, 금속 가공, 여기서 전체 특수 강계 누르시면 여기 딱 누르시면 자, 네리스의 무기점. 자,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렇게 또 가셔서 바꾸면 돼요. 이거는 그냥 매일매일 가서 그냥 바로 사서 바로 바로 파는 거예요. 가공 안 해도 돼요. 요것만 가공해 주면 돼요. 이거는 만들기 엄청 쉽잖아요. 빠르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철강계를 만들고 그걸로 한 번 바꾸고 두 번 바꿔서 그냥 그대로 파는 거예요. 요것만 해도 한 두 달이면 패키지 사요. 꼭 하세요.